치는 거.
죄송한데 요, 요, 요 라인 밖으로 좀, 좀 이동 좀 해주십시오. 왜냐면 저희도, 저희도 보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아니, 요, 옆으로 좀 가주세요.
아이고. 승민아, 일로 와봐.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일로 와. 일로 앉아, 내려, 일로 와. 아니, 아니야. 승빈.
아니야, 너는 지금, 너는 지금 풀어야 되잖아.
아니야. 야, 나왔습니다.
아, 에이티 뭐다, 에이티 뭐다.
갖고 가.
붙어, 붙어. 그렇지. 좋아, 잘하고 있어. Nice, nice, nice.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사람 잘 보고.
한결아. 한결아. 한결아.
차려.
너 삼촌 거야. 알았지?
사람 봐, 사람 봐.
누가 최고?
사 초 지났는데. 야. 야.
뭐야. 저거 삼촌 거야. 안 되는 건 괜찮아. 안 되는 건 괜찮은데 쓰면 제가 안 보여요.
이게 사 초 안에 차야 되는데. 사 초 지났는데. 이거 안 해주시네. 하나. 나. 영지 일어나. 사람 봐, 사람 봐. 가자, 가자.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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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시간. 영지 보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사람 보고. 사람 한 사람씩 맡아. 준비 앞에. 영지가. 사람, 사람.
민석아, 너 자리 지켜.
뒤에. 영준 뛰어. 영준아 뛰라니까. 유라 너무 오른쪽으로 쏠려. 재성아 너무 올라갔다. 중앙선까지 와. 재성아 가지마. 준표 가지마 있어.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시야 사람 봐. 한 명 가고. 그렇지. 걸러내야 돼, 걸러내야 돼. 준표 뒤에. 준표 뒤에. 준표 뒤에. 나와, 나와. 잡아, 잡아. 영준 뛰어. 자, 사람 잘 보고 잘했어. 시야나 확실하게 들어가네. 재성아 잘 봐. 준표 앞으로 가면 안 돼. 괜찮아. 영준 가야지. 시야! 영준 영준 와, 나와! 영준 잡아야 돼. 영준 잡아야 돼. 사람 보고 잘하고 있다.
다리가 안 풀렸어.
있어. 계속 있어. 영준 가. 영준 가. 영준 끝까지 와. 자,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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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줘. 재성이 막아야 돼. 재성이 막아야 돼. 나간다. 영준 뛰어. 영준 뛰어.
빨리 달라고 해.
에이, 잘! 살아, 살아! 자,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뒤에, 재성아, 뒤에! 재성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봐. 시야를 끝까지 가, 시야를 끝까지 가, 시야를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그렇지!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영준아, 앞에!
예찬! 예찬! 예찬아! 가까이서 받지 말라고 했잖아. 멀리 있다 받아야지.
영준아!
파이팅!
늦어, 늦어.
영지 화이팅! 시안아, 잘 봐. 사람 봐야 돼. 시안이 가! 영지 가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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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성이 좋아!
성현아, 이거 뒤에 맞추면 안 돼.
시안이 준비야, 조금 올려줘. 최대한 멀리.
내봐, 내봐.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준표 맡아주고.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하자.
재성아, 재성아, 가자. 재성, 재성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
B팀, 패스를 좀 빨리 해.
사람 보고. 준표.
맞아, 맞아, 맞아. 어디 갔어?
기다려. 자, 시안이, 시안이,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시안이.
빨리 안 해, 왜 민서가.
사람 봐, 사람 봐. 시안이 가면 안 돼, 시안이 가면 안 돼. 재성아 좀 올려주고. 재성아 온다, 재성아 저기 온다. 준표 잘 맡아, 재성아 잘 봐. 재성아 재성아 온다. 준표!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민서가.
사람, 사람, 사람.
민서!
에이, 에이, 에이. 시안, 시안.
아, 와서.
재성이, 재성이. 자, 끝까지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들어간다, 들어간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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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봐. 사람 잘 봐. 뒤에
선호 빨리 가면 되잖아, 선호.
야, 봐라, 재성이 놓치면 안 돼. 시안, 시안. 시안, 끝까지 걷어내야 돼.
하나라.
영지 뛰어, 영지 뛰어. 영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그렇지.
나이스.
어, 맞아.
사람 보고. 맡아야 된다. 들어간다. 재성아 들어간다. 잘 봐라. 재성아 들어간다.
어, 하늘이.
영주, 영주 저기 간다. 영주 왼쪽. 준표 나와야 돼. 준표 나와야 돼.
가까이 가지 말라니까. 하늘아, 멀리 있다 가져.
그렇지! 간단하게 맞아 빨리. 간단하게 앞에서 맞아. 정민아, 오른 바로 잡아. 간단하게 앞에서 맞아. 무조건 맞아.
한 명은 내려가야지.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가! 영지 가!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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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사람, 들어가는 사람, 준표 들어가는 사람.
간다, 간다.
영지 봐야 돼, 영지 봐야 돼.
에이.
영지 가! 친구 괜찮냐, 물어봐줘.
하늘아, 빨리 가자.
사람, 사람! 맡아라.
해라, 나
맡아라, 맡아라.
야, 빼게.
가지마, 재상 가지마.
아니, 스피드 있게 와야지.
재상, 재상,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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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상, 뛰어. 재상, 뛰어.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걸렸다. 엄마야, 뒤에 있어야지. 괜찮아. 뭐해, 거기서. 하늘 올려줘야지, 이럴 때는. 애들 나와 있는데. 올리면 지는 거야, 그거.
자, 차, 앞으로 차. 가, 뛰어.
어머.
사람. 사람.
어, 아니야.
차분하게. 원우, 원우, 원우. 원우. 원우 좋아줘, 좋아줘. 사람마다 들어간다, 사람. 들어가는 사람. 시야, 시야, 맞춰줘. 가자, 원우 가, 원우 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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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시안이하고 준서 수비자리 재성이 차고, 차고 수비자리로 원우 올라가, 원우 올라가, 세컨 볼.
없을 거 없어.
원우 세컨 볼. 재성아, 최대한 세게 차.
혜미야 지켜.
높게 차는 게 아니고 최대한 강하게.
혜미야 지켜줘.
낮고 강하게. 아, 나이스. 자, 사람 맞고, 사람 맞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원우 앞에 쪼아줘, 원우 앞에 쪼아줘.
하나야, 그렇지.
자, 가지마, 재성이 사람 받아줘, 가지마.
패스를 조금 빨리 해줘야지.
원우 가, 원우 가. 원우 다시 가. 원우 가, 원우 가야 돼.
출발해야지, 시훈아.
시야, 시야, 시야. 자, 가자. 원우 가자. 원우 가자.
어, 침착하게 또 버리고.
자, 차분하게 원우 가고. 원우 끝까지, 원우 끝까지 와야 돼.
출발해야지, 시훈아.
시야, 시야, 시야. 재성이 놓쳤다. 걷어내, 걷어내.
자, 하늘.
자, 시야, 원우 많아. 아, 가지마.
오, 한 명 출발. 헤이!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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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출발!
자, 가자, 원우, 원우. 뛰어, 뛰어. 자, 다시. 자, 차분하게 원, 시야, 시야, 시야. 원우 빨리 내, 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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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나와. 오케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골킥, 골킥.
내려가고 해밀 잘했어. 나이스 플레이.
정민아, 멀리. 가자, 원우 가자.
한 명만.
톡, 원우 톡. 톡, 가, 원우 가.
에이!
아, 진짜.
에이!
재성이 차.
주원아, 우리 거야.
재성이 차. 어?
시훈아, 볼 잘 봤을 때 한 번씩 출발 좀 해줘. 나와서
자, 괜찮아, 원우 괜찮아. 사람 봐, 사람. 원우 가.
벌리고.
시야 중간에 잘 봐. 원우, 차, 원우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라니까. 자, 시야, 시야, 이거, 시야, 이거. 자, 재성이, 재성아, 재성아. 자, 커버해주고. 그렇지, 좋았어. 재성이 차. 재성아, 세게 차, 세게. 원우 가자, 원우 가자. 원우 가자. 원우. 사람, 사람. 자, 걷어내, 그렇지. 자, 가자, 가자, 가자. 원우 빨리 뛰어. 원우 니까 원우 놓치면 안 돼. 가자, 걷어내. 자, 준비야. 오케이, 좋았어. 예, 재, 재성이 차. 아, 재성이 말고. 시아나, 사이드로 세게. 원우 올라와.
시아나! 시아나! 사이드로 세게 쳤잖아.
어렵다, 어려워.
얘들아, 아는 사람이 없어. 이기고 있으니까 애들 안 나오는 거야.
차분하게.
하나 나가지 마.
옛날에 월드컵 때.
코너킥, 코너킥. 사람 맞아, 사람 맞아.
계속 가, 계속 가.
사람, 사람.
와! 내가 돌아왔다.
준표 가, 준표 가. 가, 오늘 가자.
어,
야, 재성이, 재성이 차. 오늘 앞으로 뛰어, 오늘 앞으로 뛰어. 오늘 앞으로.
나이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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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시야, 시야, 꺾어. 가, 시야, 가, 시야, 가. 자, 재성이 걷어내. 오케이.
하나라 가운데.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아니야.
사람 맞아. 야, 준표 사람 말하고. 예. 원우 뛰어. 시아이, 시아이, 시아이 줘. 시아이 차분하게 가, 차분하게. 차분하게. 원우 가운데로 뛰어, 원우 가운데로. 빨리 해, 괜찮아. 원우 뛰어, 원우 좋아, 원우 좋아. 그렇지, 가자. 원우 가. 잡았어, 잡았어.
아, 왜?
진짜 아니다, 이거.
이게 왜 파울이야, 진짜.
자꾸 있잖아요, 자꾸 하나 땡기잖아.
누가 잡아?
뭘 잡아? 먼저 들어갔는데. 아, 아니 땡기는 거랑 먼저 들어가는 거랑 구분해야죠. 힘싸움하면 다 파울이네, 그러면. 주원아! 주원아, 쟤 앞에 밀어, 쟤. 골키퍼 앞에. 주원아, 네가 앞에 있어. 어. 네.
준표. 빨리 일로 와. 준표 일로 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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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하늘 가운데야. 하늘 가운데 지켜, 가운데.
재성이 차 다시 수비 대형. 다시 수비 대형으로. 시야 주고. 시야 차분하게.
승윤아, 바짝 압박 좀 해.
원우 올라가. 원우 세게.
하늘아, 올라가면 안 된다고.
원우, 원우. 원우 가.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해. 슛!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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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잠깐, 잠깐, 잠깐. 재성이 차고. 자, 야, 준표. 원우. 원우, 원우.
시훈아, 너한테 준다.
다시, 다시, 다시 수비 대형. 다시 수비 대형, 수비 대형. 움직여, 움직여, 더 움직여, 더.
김영우 별로 안 뛰고 그냥 또 눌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클래스 클래스 하는구만. 형도 클래스로 해.
화이팅, 화이팅. 자, 재성이 사이드로. 재성이. 해. 자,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자, 사람 받아, 사람 받아. 재성아, 재성아. 시야, 시야. 시야, 속지 마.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정민 잡아! 잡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멀리 던져.
사이드가 없긴 해.
아, 시야 가. 제 원을 꺾어. 시야 도와줘. 시야 도와줘. 그래 가자. 원을 뛰어. 가자. 제가 뛰어. 원우, 원우, 원우.
내려가야지. 하늘아, 내려.
재성이 가. 재성이 가. 원우. 코너킥, 코너킥. 재성이 잘했어요.
원아, 더 수비 빨리 내려가야 돼.
준표야, 준표, 재성아 잠깐만. 준표, 준표 올라가. 준표 올라가. 준표 올라가. 공격하고 내려와. 시야에 커버해주고, 시야에 커버해주고. 준표 가운데로. 왼쪽도 준표. 준표 가운데로. 나이스, 원우 나이스. 영준, 영준. 원우 속지 마. 재성이 놓쳤다. 재성이 놓쳤다. 준표 안에 들어가는 게 잘 봐. 준표 들어간다.
오케이, 우리가 우리가 해. 재상아 빨리 차. 재상이 빨리 차. 원우 뛰어. 원우 원우 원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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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사람 맡아, 사람 맡아.
생활하고 있어.
사람 맡아줘, 사람 맡아줘. 사람 맡아줘. 시야 잘 보고.
그래요.
시야 잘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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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 시야, 시야, 길목 지켜. 시야 가, 시야 가.
지고 있는 사람이 나와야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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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사람 보고.
코너킥!
사람 맡아. 영수 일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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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프리, 레프리, 잠깐만.
아니야. 호동이 원래 갔으면 아까 골절비가 골절비 바로 가지고
이제 딱 맞고.
네, 기가. 자, 이제 재성이, 재성이 시안이 둘이 수비하고 준표가 공격가.
생각보다 많이 안 해.
정민이 뭐? 정민아 빨리 가. 정민이 뭐 하노? 공격 수비 다 해줘. 정민아 올라줘, 뭐 하노? 골키퍼. 아, 진짜 그냥 수비해.
네 사람
사람 맡아, 사람!
네 사람.
사람 맡아, 사람! 준표야, 그냥 원래대로 해, 알겠지? 재성아, 시안아, 원래대로 해, 그냥. 원래대로. 시안이 가운데, 재성이가 오른쪽 가야지. 자, 가자, 가자. 준표, 준표, 차분하게. 그렇지, 가자. 꺾어!
그렇지. 스루. 어우. 몸에 안 되는.
시안아, 속지 마, 가! 뛰어! 준표 뛰어!
근데 원래 저기 손이 오면은 제가 아니 넘어져야 되거든 하늘이가.
사람 같아, 사람! 재상아, 수비 가줘, 뭐해?
액션으로라도.
그래서 헨리가 헨리가 공을 몰고 가요.
제가
만지는 순간 넘어지게 했어.
제가 이겨내는 게 단체가 안 보는 거야.
가, 가, 가. 영준이 가.